지금까지의 좀비 공격에 회심의 카운터가 있으니 적어도 화제성과 조회수 측면에서 그 임팩트와 지속성은 보장되는 한방이다. 방궁예. 정찬성 단체 ZFN의 출범을 앞두고 블랙컴뱃에 대한 선전포고라고 했던 방궁예다. 궁예질은 맞았다. 정찬성은 검정 보란듯 고려대 화정체육관에서 대한민국 마지막 단체로 가기 위한 대장정의 서막을 열 것을 선포했다. 이곳이 어딘가? 바로 블컴 최전성기 모유대전이 있었던 상징적인 곳이다. 그렇다. 예전에 말했듯
개꿀, 응 수치스럽게 네가 뚫다가 쓰러진 길 밟으며 따먹어줄게.
첫 현실화 장면이다. 그리고 나서 바로 얼리버드표가 순삭됐다. 얼리버드 판매가 검정만의 전략은 아니기에 이 부분은 따라하기라 하긴 뭐하다. 하지만 흥행지표라는 점에서 이보다 적절한 비교 포인트는 없을 것이다. 물론 15만원의 블컴 티켓보다 많이 저렴했고 위치도 서울이라는 압도적 가성비의 장점이 있었던 것을 검정의 프리미엄 마케팅과 단순 비교할 수는 없다. 그럼에도 결국 다수를 설득 못해낸 티켓값 창렬 논란에 더해 100명밖에 채우지 못하고 나머지 표는 뿌렸다는 썰은 적어도 이번 라운드는 코좀 손을 들게 한다. 문제는 아직 VIP표 판매는 시작도 안 했다는 거고 이 또한 완판될 듯 보인다는 것이다. 로얄한 100명의 존재를 확인하는 기회였긴 하나 무료표 소식에 이들의 실망감이 어느 정도였을지 잘 가늠이 안 가는 중에 강력한 경쟁 상대까지 생겼다는 것은 검정에게 머리 아픈 이야기일 수밖에 없다. 두 군데 다 갈 수 있을 정도로 시간적 금전적 여유 있는 사람이 아닌 경우에는 이런 공짜표권에 기분상에 갈아타기 할 수도 있는 것이다. 경쟁이란 것의 압박은 이렇게 이미 시작됐다. 뭐 애초에 오픈빨 셀 것이란 점은 다수가 예상했을 것이다. 앞으로도 좀비 제자 상대들, 연예인 공연이나 깜짝 이벤트 공개, 해외 셀럽 축하 영상이나 심지어 관람 확정 소식 등 무게 센 펀치들도 남아있을 것이다. 가뜩이나 조회수 하향으로 근심이 가득한 상황에서 한방 한방이 아플 수밖에 없다. 물론 조회수 측면은 티켓 판매와 달리 양측이 공존 가능한 영역이긴 하다. 하지만 근본적으로 지금까지 블컴을 이끌어온 스토리텔링 전략 자체에 문제가 생겨서 조회수가 하락한 거라면 가볍게 생각할 수 없는 부분이다. 일단 다 떠나서 스토리 라인 설정부터 연출, 편집까지 모든 게 검정 손에서 이뤄지는 점은 아이덴티티 공고화의 장점도 있지만 피드백 지연 또는 부재로 인한 현 메타 변화인지 실패와 식상함의 함정에 빠지게 할 수 있다. 무엇보다 너무나도 느린 업로드 속도다. 김 좀 센 후 올리던 것이 먹히던 것도 신선함이 있을 때나 가능했던 얘기지. 이제는 자리 잡은 단체의 밀도 있고 정기적인 콘텐츠 제공에 대한 기대가 더 크다. 무엇보다 마땅한 경쟁 상대 없던 시절의 이슈 독점이 이제는 좀비 단체 등장으로 쉽지 않을 것이다. 화제성의 사이클이 빨라진 것이다. 티켓값 논란 때 커뮤니케이션 전문가가 필요한 것 아닌가 얘기했는데 사실 가장 시급한 건 편집자 구하기인 것 같다. 초를 다투는 화제성의 세상, 의무 규정 는다고 사업장 규모 늘리기를 계속 미루고 가내수공업 스타일 고집한다면 지금의 마지노선 조회수도 장담하기 어려울 수 있다. 하, 지, 만.
보인다. 보여. 지금까지의 좀비 공격의 회심의 카운터가 있으니 적어도 화제성과 조회수 측면에서 그 임팩트와 지속성은 보장되는 한방이다. 바로 박문호 영입이다. 어차피 문호와 좀비는 끝났다. 서로에게 피해가 있을 수 있으니 독립 정도로 돌려 얘기하는 거지. 무엇보다 이심전심 좀비 와이프 박선영이 문호를 언팔함으로써 관계복원 불가를 공식화했다. 코좀도 돈 더 잘 버는 데 같다고 쐐기를 박으며 능욕했다. 마지막 빼박, 마치 숙청했던 개국공신들과 원만한 관계인 척 하승진, 안일권을 불렀지만 문호는 없었다. 문호 질문도 이 악물고 무시 중인 코좀이다. 좀비 팬들이 계속 강조하는 독립일 뿐이라면 왜 질문도 안 받고 부부 한 명은 언팔하고 각종 모임에도 얼굴 한 번 안 비추나. 독립의 정의가 손절로 바뀌었나. 그럼 비는 왜 독립했는데 박진영이랑 문제없이 사제지간으로서 좋은 관계를 유지 중인가. 그렇다. 이보다 더 좋은 타이밍이 없다. 어차피 검정은 빌런 이미지를 자산으로 여기까지 올라왔다. 섭외에 제스처만 보내도 관심은 떡상 확정인데 이를 좋은 이미지는 없다는 것이다. 좀트 팬덤은 일부 내부 분열이 날 것이고 적어도 블컴이랑 같이 소비해줄 시청자는 늘 것이다. 마땅히 고정 수익도 없어 보이는 문호 입장에서도 보란듯이 그들 부부가 누누이 강조해왔던 독립된 객체로서의 멋진 홀로서기를 대중에 각인시킬 기회다. 꼭 선수일 필요는 없다. 괜히 게임 져서 저승문호 캐릭에 상처 주느니 심판 같은 것도 괜찮은 선택이 될 것이다. 뭐가 됐든 일회성 소모 아닌 블컴과 장기적인 관계 유지하며 좀비 및 좀비 트립 단체와 어그로 끄는 건 무조건 먹힌다 생각한다. 사제지간이니 뭐니 유교감성 버려야 한다. 그들 부부가 스승으로서 그럴 필요 없다는 걸 몸소 보여줬다. 사실 이런 아이디어와 피드백들이 나온다는 것 자체가 전체 격투계 자체에는 긍정적인 부분이라 생각한다. ZFN 없었다면 세월아 네월아 업로드, 티켓값 논란에 온갖 경강부회식 쉴드만 난무했을 게 뻔하다. 역시 경쟁은 당사자들에겐 피말리는 일이지만 소비자에겐 꿀이다.
달다.
구독, 좋아요.